혼자서 잤어?
잘했어요. 네.
혼자서 안 잤는데? 알았어.
이래야 퍼포먼스 리뷰를 잘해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거야.
자, 또
이불도 잘 덮었어요.
이불 덮기. 그리고 또
밥은 어땠어요? 밥은?
밥도 혼자서 잘 먹었어요.
밥은 혼자서 잘 먹었어요.
밥 혼자. 그리고 또
잘 울었나요? 이래 막
무럭무럭 쑥쑥 커질래요.
무럭무럭 쑥쑥 커지고, 무럭 무럭 쑥 쑥. 그리고
잡아요.
자라요. 자라.
아니야, 너 빨리 가.
아니야, 아빠 혼자, 아빠 혼자.
자, 이제 우리 준비됐어요?
지금 고구마 뜨거워.
지금 틀고 있어요, 엄마.
엄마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저기 보고.
저기 보고. 자, 이래 이거.
자, 아빠도 사슴이야.
사슴이야, 이래는.
엄마는?
엄마는 산타야.
엄마는 루돌프야. 자, 자,
루돌프야.
여기 이거.
이리야.
자, 하나, 둘, 셋.
자, 저기 보고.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하트.
알로.
이래 선물 있죠?
이래 선물 있나?
우리 이래 선물 있나?
이래 선물. 이래 선물 몇 개야? 엄마.
몇 개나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봐요.
이거 봐, 산타 할아버지가 우유하고 다 드시고 가셨어.
다 먹었.
초콜릿도 가져가셨나봐. 이래 선물 열어볼까?
우와.
왜? 여기 있다.
그거는 옆집 아줌마가 가지고 건데.
그래?
<laughs> 열어봐, 다 열어봐.
열어봐, 그거부터. 다 열어봐. 다 이래 거야.
이건 엄마, 이건 아빠가 열어요.
이건 아빠가 열어줘?
이건 뭐지? 이거는 내가 열어.
그래?
내가 열어.
책이네.
우와.
아니.
옆집 아줌마가 책 선물해 주셨네.
짜자잔. 우리 이래 책 좋아하는 줄 알고 책 주셨어. 이거 봐, 이래 강아지 책이야.
너무 이쁘다.
이래도 나와야지, 이거. 뭘까?
그건 뭐지?
뭐지? 우와.
우와, 게임기인가 봐, 이래야.
우와!
네, 게임인가 봐요.
여기도 있어, 안에.
아, 좋겠다, 이래야.
이거 봐.
우와! 이래야 저거 봐!
뭐였지?
이거 이래 아이패드로 같이 하는 게임이야.
아이패드로 같이 한 공부도 할 수 있는 게임이야.
이래가 좋아하는.
이제 다른 거.
<laughs> 그것도 열어보세요.
그거는 할머니 걸걸?
아, 그건 할머니 거.
<laughs>
<laughs> 다른 거.
무슨 할머니?
이것도 열어봐, 이거.
외할머니 거.
이건 무슨 할머니?
이것도 할머니 거 아니야?
그거는 엄마 거야.
자, 이래.
자, 엄마.
고마워.
아빠
이거 할머니 선물이래.
이건 무슨 할머니?
니네 외할머니 선물.
내가 사랑하는 거?
그래. 그럼 뭘까?
그건 뭐지?
어.
누가
일레가 노란 거 봤어.
노란 거 봤어.
노란 거 봤어?
펭귄 수영.
우와!
뭐야?
이래가 좋아하는 펭귄들이네.
네. 우리 집에 있다.
우리 집에 있다.
우와.
몇 개나 있어?
우와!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5개. 또 이건 뭐지?
뭐야?
와!
이건 뭐야, 이래야?
뭐야? 자동차네?
이래가 갖고 싶었던 거야?
네.
산타 할아버지가 이래 갖고 싶은 거 주신 거야?
네.
우와, 너무 좋겠다. 이래가 갖고 싶던 거야?
네, 코스코에 일레 갖고 싶은 거네.
저건 또 뭘까? 눈을 팅팅 부어서. 이거는 풀어.
그 작은 거, 작은 거 이래.
이거 풀어줘.
그렇지.
자.
뭐지?
왜 안 나오냐? 이것도 풀어주세요.
일레 노란 거 봤지.
노란 거 봤어?
뭔데? 또 노란색이야?
안 나오니 왜? 야, 땡겨줘. <gasps> 이래가 좋아하는
으앙!
이게 뭐야?
컴퓨터!
깜짝. 저건 뭘까?
우와, 이건 뭐지?
또 노란 거가 있어요.
어? 어?
그건 이래가 좋아하는
파크웨이!
포크레인.
우와, 너무 좋겠다, 이래야.
자, 이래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라 그래야 되지?
으씨.
메시 그렇게 <laughs> 싱겁게 끝나는 거야?
근데
이거 할머니 거도 열자.
아니야, 이건 할머니 갖다 드릴 거야.
이래야, 할머니 집에도 지금 선물이 와 있네.
이건 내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이래 거야, 이래 이건 내 거야.
우와.
이건 내 거야.
그거 이래 거야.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와. 아, 몇 개나 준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헷갈리갖고 여기도 오고.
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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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도대체 저게 뭔지 가게에서 그거 마시거든. 난 가게에서 그거 마신다.
언박싱 하는 것.
난리다. 저번에는 기차 만든다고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때 늘어놓고 그랬는데.
그러게.
9, 1, H I J K H I J K.
아이고, 잘한다.
Small pink stick.
One small pink stick.
When you have those pieces, place them on the mat.
이거 잡아줘.
어.
이렇게 F F.
그러니까 필요한 거를 여기다 올려놓으래.
Here's how to make the letter A.
그거랑
First, place one big blue stick like this.
이렇게 따라해봐. 아니, 여기다가.
Another big blue stick here. A small pink stick like this.
이거 이렇게 따라해. 응?
핑크 아니야.
응.
And then you're done. Tap on the green button here when you are ready.
이렇게 따라해봐, 이렇게. 비슷해? 안 비슷한데?
If you need help,
붙여야지.
이거를 요렇게.
tap on the yellow button. Make sure the two big blue sticks are touching at the top like a triangle.
그냥
Awesome! You're working so hard.
음.
이렇게요.
어. 그리고 초록색 버튼 눌러봐.
Hands up as high as you can reach.
Hands up! Hands up! 이래. Hands up! 손 올려세요.
Okay, now to pull it in.
예!
예!
You get it!
Looks great. Let's get it into the book.
Blue는 귀.
And then you're done.
입 어딨지? 입.
Use your imagination to create a picture.
에?
I
어?
Sad
know you can do it.
얘는 sad네.
face인데? 웃고 있게 해줘야지, 웃게.
Smile face.
거꾸로 해줘야지. 어. 으이? 자. 자, 다 됐으면 초록색 눌러주세요.
Get excited!
손 들어!
Hands in the air!
손 들어!
Hands in the air.
Okay, now to pull it in.
예!
Job well done.
이렇게 뒤로 당겨줘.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놔! 하나, 둘, 셋.
둘, 셋. 자! 아까는 해식이 제일 빠르더니 포르쉐가 제일 빠르네, 이제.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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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보세요. 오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와!